12월 21일 서울의 차가운 겨울 공기를 뚫고 예기치 못한 사건이 벌어졌다. 세계적인 스트리밍 플랫폼 넷플릭스의 대표가 정동원의 소속사를 전격 방문한 것이다. 이 소식은 즉시 팬들과 언론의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넷플릭스는 왜 정동원을 찾아왔을까? 정동원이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는 걸까? 라는 의문을 낳았다. 현장에 있던 기자들에 따르면 검은색 차량 두 대가 정동원 소속사 앞에 멈춰 섰으며 차량에서 내린 사람들은 넷플릭스 아시아 지역의 고위 임원들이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만남은 사전에 계획된 것으로 보이지만 회의 내용과 세부 사항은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다. 넷플릭스는 독창적이고 글로벌 잠재력을 지닌 재능을 발굴하는 데 있어 탁월한 역량을 가진 기업으로 알려져 있다. 그리고 정동원은 그런 면에서 결코 놀라운 선택이 아니다. 2007년생인 정동원은 나이에 비해 뛰어난 음악적 감각과 독보적인 무대 매너로 이미 자신의 존재감을 입증했다. 특히 지난 3년간 매년 개최된 크리스마스 단독 콘서트를 통해 그는 트로트 신동에서 글로벌 스타로의 성장을 증명해왔다. 지난 12월 18일 개봉한 영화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동원 영화 또한 그의 막강한 팬덤과 흥행 파워를 보여줬다. 이 영화는 2021년부터 2023년까지 매년 열린 정동원의 단독 콘서트 하이라이트를 담고 있으며 개봉 당일 9.429장의 예매 기록을 세우며 큰 화제를 모았다. 연예계 전문가들은 정동원이 넷플릭스의 아시아 문화 확장 전략에 있어 완벽한 퍼즐 조각이라고 평가한다. 한 평론가는 BTS, 블랙핑크 같은 K-팝 스타들이 세계를 휩쓸고 있지만 정동원의 강점은 그가 한국 전통음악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다는 것이다. 이는 넷플릭스가 주목하는 차별화된 요소라고 설명했다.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되진 않았지만 넷플릭스 측이 정동원에게 제안한 프로젝트는 단순히 음악 협업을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넷플릭스는 정동원의 성장 스토리와 음악 인생을 다룬 다큐멘터리나 시리즈 제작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만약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 이는 단순히 정동원 개인에게만 큰 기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것이다. 또한 일부 팬들은 넷플릭스가 정동원과 함께 새로운 음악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열정과 노력, 그리고 글로벌 관객을 사로잡기 위한 여정을 담은 감동적인 프로그램이 될 것이라고 업계 관계자들은 예측한다. 한편 해외 팬들도 SNS를 통해 흥분된 반응을 보였다. 미국 팬 한 명은 정동원을 처음 알게 된 건 미스터트롯 영화를 통해서였어요. 넷플릭스와 그가 협업한다면 반드시 챙겨볼 겁니다. 라고 말했다. 2시간 이상 이어진 회의가 끝난 뒤 정동원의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내놓았다. 오늘의 논의는 매우 긍정적이고 건설적이었습니다. 조만간 더 구체적인 내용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러나 넷플릭스 측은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어 대중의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다.
이번 만남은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동원 영화가 국내 극장에서 흥행 돌풍을 일으킨 직후 이루어져 그 배경에 더 큰 관심이 모이고 있다. 개봉 하루 만에 9.429장의 예매 기록을 세우며 정동원은 다시 한번 국내외 팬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다. 만약 넷플릭스와의 협업이 성사된다면 정동원은 글로벌 스타로 도약할 또 하나의 발판을 마련하게 될 것이다. 특히 그의 성장 방식은 매우 인상적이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급격히 성장하기보다는 꾸준하고 진정성 있는 노력을 통해 자신의 길을 개척해왔다. 정동원은 2018년 KBS 전국노래자랑 함양군 편에서 처음 대중에게 모습을 드러낸 이후 2020년 내일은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최종 5위를 차지하며 본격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다. 이후 동료 가수 임영웅, 영탁과의 끈끈한 우정을 유지하며 꾸준히 활동해온 그는 이제 글로벌 무대를 꿈꾸고 있다. 트로트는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향수를 자극하는 가사로 한국 대중음악의 뿌리 깊은 전통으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한류 열풍이 전 세계를 휩쓸며 젊고 세련된 K-팝이 국제음악 시장을 지배하기 시작하면서 트로트는 점차 대중의 시야에서 멀어지는 듯했다. 그러나 이제 이 전통적인 장르가 새로운 글로벌 시대의 중심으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다. 확인되지 않은 소식에 따르면 넷플릭스는 트로트의 세계화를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를 계획 중이라고 한다. 이 중심에는 바로 트로트 신동 정동원이 있다. 전 세계적인 플랫폼인 넷플릭스와 함께 트로트는 단순한 과거의 음악 장르를 넘어 새로운 음악 현상으로 부활할 수 있을 것인가? 전통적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갖춘 트로트는 다른 장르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 특히 한국 전통의 정서와 감성을 잘 반영하면서도 중독성 강한 리듬과 멜로디는 문화적 경계를 초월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넷플릭스가 이 장르에 주목한 것은 K-팝의 성공에서 힌트를 얻은 것으로 보인다. K-팝은 글로벌 팬덤을 구축하며 한국 문화의 대중화를 선도했지만 현재 세계 음악 시장은 새로운 변화를 요구하고 있다. 특히 대중들은 감성적이고 깊은 이야기를 담은 콘텐츠에 대한 갈망을 키우고 있으며 트로트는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이상적인 장르로 주목받고 있다. 음악 평론가들은 트로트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라 한국인의 삶과 감정, 그리고 역사를 담고 있다. 넷플릭스가 정동원과 함께 트로트를 글로벌 시장에 선보인다면 이는 새로운 한류 시대를 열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한다. 트로트를 세계 무대에 소개하기 위해 정동원보다 더 적합한 인물을 찾기는 어려울 것이다. 정동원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그 자체로 트로트의 젊고 현대적인 얼굴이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현대적 감각을 모두 아우르며 연령대를 초월한 매력을 발산한다. 특히 그는 3년 연속 크리스마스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을 구축했다. 또한 최근 개봉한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동원 영화는 그의 음악적 성과와 팬덤의 크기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넷플릭스가 정동원에게 주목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음악적 재능만이 아니다. 그의 성장 스토리는 감동적이고 그는 꾸준한 노력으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한 아티스트로 평가받는다. 이는 글로벌 관객들에게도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요소다. 넷플릭스는 전 세계 190개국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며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통해 글로벌 시청자를 사로잡아왔다. 트로트를 주제로 한 콘텐츠 제작은 넷플릭스의 글로벌 전략에 있어 새로운 도전이 될 수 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선다. 넷플릭스는 정동원을 중심으로 한 다큐멘터리, 드라마틱한 음악 영화 혹은 음악 경연 프로그램 제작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넷플릭스는 기존의 성공 사례에서 얻은 노하우를 활용할 것이다. 대표적으로 2020년 개봉한 다큐멘터리 블랙핑크, 세상을 밝혀라는 블랙핑크의 이야기를 전 세계 팬들과 공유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트로트를 주제로 한 콘텐츠 역시 비슷한 방식으로 제작된다면 트로트의 세계화를 가속화할 수 있을 것이다. 트로트는 그동안 전통적, 이고, 구식이라는 고정관념에 갇혀 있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젊은 세대의 참여와 기술적 혁신으로 새롭게 재탄생하고 있다. 정동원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은 기존의 트로트에서 벗어나 현대적 요소를 가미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냈다. 이는 디지털 플랫폼과 완벽히 어우러지며 전통적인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글로벌 청중을 끌어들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특히 소셜미디어와 스트리밍 플랫폼은 트로트의 확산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넷플릭스와의 협업을 통해 제작된 콘텐츠는 전 세계 관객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소개하고 정동원을 글로벌 스타로 만들어줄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이다. 넷플릭스와 정동원의 협업이 공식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이미 큰 기대감을 품고 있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국경을 초월한다. 트로트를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는 완벽한 매개체가 될 것이라는 팬들의 의견은 넷플릭스가 이 프로젝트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음을 증명한다. 이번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트로트는 K-팝에 이어 한국 대중음악의 또 다른 성공 사례로 자리 잡을 수 있다. 무엇보다 트로트는 한국의 문화적 뿌리를 상징하는 장르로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는 중요한 다리가 될 것이다. 트로트의 디지털 시대 부활이 현실화될지 여부는 아직 불확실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넷플릭스와 정동원이 협력한다면 트로트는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 것이다. 이는 단순한 음악적 변화가 아니라 한국 문화의 글로벌 확장을 위한 새로운 장이 될 것이다. 정동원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넷플릭스와 함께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릴 날만 남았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가운데 트로트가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현상으로 자리 잡을지 그 귀추가 주목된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고 있다. 준비되었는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즐겁고 유익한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